네, 여러분, 재미있는 영화를 보고 나시면 보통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영화관을 나올 때 요 영화는 다음 편, 속편이 언제쯤 나오나 이런 생각을 한 번쯤 해보셨던 적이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히트를 쳤던 넷플릭스의 오징어 게임 혹시 보신 분 계신가요, 여기? 경건하게 우리 성경 말씀을 <laughs> 항상 묵상하시기 때문에 가장 되게 흥행을 했던 넷플릭스 그 히스토리상 오징어 게임이라는 그 드라마도 이제 속편이 나온다는 뉴스를 최근에 제가 봤습니다. 이렇게 어떤 영화가 흥행하고 그 속편이 나온다는 것은 그 자체만으로 물론 속편도 흥행한다는 것을 보장하진 않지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사랑과 또 좋은 평가가 있었음을 의미합니다. 제가 뒤쪽에 보니까 우리 중앙교회 성경 읽기표가 있더라고요. 벌써 많은 분들이 한 번, 또 두 번, 세 번 이렇게 말씀을 읽고 계신데, 그럼 성경을 제일 읽을 때 처음 읽는 책이 어떤 책이죠? 네, 창세기. 네, 창세기는 다들 이제 많이 읽으시는데 창세기를 딱 읽고 나서 그 다음 내용이 굉장히 이렇게 기대가 되시고 어떤 내용이 나올지 그런 궁금증이 생겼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냥 성경이니까 <laughs> 열심히 읽어야지. 그래 쭉쭉 보셨나요? 여러분, 모세가 창세기를 이제 기록할 때 가장 핵심적으로 적었던 내용은 하나님이 어떻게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그 창조한 인간이 어떻게 타락했고 그리고 그 타락한 인간을 다시 회복시키기 위해 하나님이 구속의 계획을 어떻게 시작하셨는지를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가장 핵심적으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와 언약을 맺으시고 그의 후손들을 통해 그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내용이 어떻게 보면 창세기의 핵심 내용이죠. 모세는 그 마지막 부분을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50장 24절에 보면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리라 하고 말씀합니다. 요셉이 이러한 유언을 참 남길 수 있었던 게 저에겐 굉장히 신선했습니다. 왜냐하면 요셉은 그의 아버지 그리고 그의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야곱과 이삭, 이삭과 야곱 그들과는 달리 하나님을 직접 어떤 대면하거나 그분의 음성을 들은 적은 없었습니다. 물론 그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귀한 꿈을 주시고 그 인생의 여러 우여곡절을 통해 하나님 함께 계심을 이렇게 보여주셨지만 그러한 요셉도 이 자신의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께서 자신의 조상들에게 주셨던 그 약속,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실 것이다. 그것을 기억했고 그리고 그것을 반드시 이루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요셉은 믿음으로 자신의 후손들에게 나의 유고를 반드시 이 땅에서 나갈 때에 가져가달라 부탁했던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 기자는 그가 이 믿음으로 자신의 유고를 부탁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여러분, 창세기 마지막 부분이 이러한 내용이 있다는 것, 모세가 참 의도적으로 이 내용을 넣은 것 같아요. 다음 편 스토리가 여기서 하나님의 약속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어진다. 마치 후속편을 예고하는 그런 티저 영상이 영화 후반부에 나오듯이 그 다음 출애굽기의 내용이 어떠한 것들로 흘러갈지를 미리 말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출애굽기 내용이 어떻게 흘러갑니까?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 거주하던 이스라엘 민족을 어떻게 인도하여 내시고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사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시는지 그 내용이 나오고 있죠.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짧은 시간이지만 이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맺으신 언약을 어떻게 성취해 나가시는지 확인함으로써 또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 그 주님에 대한 은혜를 함께 누리기 원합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하심, 그분의 약속, 그것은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순간에도 계속되고 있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짧게 출애굽기 내용을 좀 잘 아시겠지만 설명드리면, 이제 야곱과 그의 가족들이 이제 흉년, 7년 흉년 때문에 요셉의 초청을 받아서 애굽 땅에 거주하죠. 그래서 70명이 애굽으로 이주했는데 창세기 출애굽기 초반에 보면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아주 생육하고 번성했다라고 출애굽기 1장 7절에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풍요롭게 살아가고 거기서 굉장히 하나님의 은혜를 잘 누렸으면 좋겠는데 이들에게 아주 큰 변화가 일어나죠. 출애굽기 1장 8절 말씀을 보시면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라고 말씀합니다. 애굽 왕조에 변화가 있었던 것이죠. 왕조가 바뀌면 흔히들 그 전 세대의 왕조들의 어떤 친척들이나 대적들을 미리 제거하고 자신의 왕조를 굳건히 하는 것이 그 당시의 문화였습니다. 특별히 새 왕이었던 이 애굽 바로는 히브리 민족들, 강성하여지고 있던 민족들에 대해서 굉장히 적개심을 가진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들의 씨를 말리려고 하는데요. 잘 알다시피 강제 노역을 시켜서 이들에게 힘든 노역을 시켜서 이들을 좀 묶어두고자 했고요. 그리고 산파들을 통해 애가 나오면, 남자아이가 나오면 죽여버려라, 이런 산파를 통해 그들의 이 강성함을 견제하고자 했고, 또 마지막으로는 아이의 법을 제정해서 모든 아이가 태어나면 남자아이는 다 나일강에 버려라 라고까지 이렇게 히브리 민족들을 핍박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민족은 이러한 바로의 압제 가운데서도 계속해서 강성해져 갔습니다. 이렇게 핍박이 있는 상황 속에서 오늘 이스라엘 민족에게 아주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되는 사건이 일어나죠. 그것이 오늘 본문 말씀인데요. 오늘 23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아멘.
이 장면은 출애굽기가 시작되고 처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는 장면 구절입니다. 앞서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로운 왕조가 등장하고 막 핍박이 시작했을 때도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라는 말씀을 기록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이들이 이번에 또 애굽 왕이 죽고 새로운 왕이 이제 올라왔을 때에 이들이 부르짖게 되었는가? 아마도 새로운 왕의 등장함으로써 그동안 자신들이 받았던 박해가 어느 정도 좀 해소되어지거나 좀 자신들에게 정책을 펼쳐서 히브리 민족을 다시금 이렇게 안정시켜줄 그런 왕을 기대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새로운 왕이 왔지만 자신들의 삶에는 나아지는 것이 없고 여전히 핍박은 그대로 있고 너무나 힘든 상황들이 계속되자 이들은 마침내 하나님께 부르짖기 시작했던 것이죠. 본문 24절을 보면 하나님은 이들의 부르짖음에 들으시고 응답하셨습니다. 그들의 고통소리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제가 한 가지 좀 생각해 볼 부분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이제 부르짖었으니까 하나님이 그 전까지는 가만히 계시다가 이들아 힘들다고 부르짖네? 내가 좀 도와줘야겠다. 이렇게 하나님이 역사하셨습니까? 그 전에는 전혀 이들을 모른 척하다가 이들이 부르짖었으니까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제서야 움직인 것인가요? 아마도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부르짖기 오래전부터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 일하고 계셨습니다. 우리가 보진 않았지만 창세기 2장 앞부분에 이제 모세라는 아이, 한 아이를 하나님께서 예비하셨죠. 바로의 법 때문에 죽었어야 하지만 어머니의 믿음으로 그가 바로의 죽음의 손에서 보호하심을 입었고 또 왕궁에서 길러졌고 또 하나님은 그를 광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애굽의 새로운 왕이 세워지면서 모세를 이제 죽이려고 했던 그 왕이 죽고 이제 모세가 다시금 애굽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 길 또한 하나님께서 예비하셨던 것이죠. 우리가 이야기를 잘 알듯이 이 모세라는 인물이 훗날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들을 능력으로 인도하여 내죠. 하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짖기 이미 이전부터 하나님은 이 모든 계획을 실천하고 일하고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분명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부르짖었죠. 왜요? 너무나 힘들고 소망이 없고 암울했기 때문에 부르짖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들이 오히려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게 했다라는 것 또한 역시 사실입니다. 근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제가 좀 기억했으면 하는 상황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간절히 부르짖도록 그것조차도 인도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에스겔서 20장 6절 9절 말씀을, 조금 긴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날에 내가 내 손을 들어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어 그들을 위하여 찾두었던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요 모든 땅 중에 아름다운 곳에 이르게 하리라 하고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눈을 끄는 바 가증한 것을 각기 버리고 애굽의 우상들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하였으나 그들이 내게 반역하여 내 말을 즐겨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눈을 끄는 바 가증한 것을 각기 버리지 아니하여 애굽의 우상들을 떠나지 아니하므로 내가 말하기를 내가 애굽 땅에서 그들에게 나의 분노를 쏟으며 그들에게 진노를 이루리라 하였노라. 그러나 내가 그들이 이방인의 눈앞에서 그들에게 나타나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나니 이는 내 이름을 위함이라. 내 이름을 그 이방인의 눈앞에서 더럽히지 아니하려고 행하였음이라. 아멘. 여러분, 이 에스겔 선지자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70명이 애굽에 이주한 이후 약 400여 년이 시간이 흐르는 동안 그 땅에서 바로 하나님을 떠나 애굽의 우상들을 섬기며 가증한 것들을 따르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한 것입니다. 조상들의 하나님을 점차 잊어가고 그 문화에 젖어들어서 그곳에서 하나님이 아닌 그곳의 문화와 그곳의 우상들을 섬겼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400년 동안 애굽 땅에서 핍박받고 고난받았던 것, 그 시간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시간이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던 그들이 다시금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주님 앞에 나오기를 기다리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서 애굽의 심한 고난들이 이들을 주께로 돌이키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것이죠. 저희 스스로에게 한번 이렇게 질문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보통 언제 하나님을 가장 간절하게 여러분들은 부르짖고 찾으십니까? 많은 경우에 삶의 위기의 순간이 찾아왔을 때 나도 모르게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너무 힘듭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사방이 막혀 있을 때 우리는 그제서야 하늘을 쳐다보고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방법을 사용하서까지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부르짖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에게 여러 그런 상황들을 통해 어쩔 수 없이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는 상황이 됐다면 그것조차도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부르짖기를 원하신다는 그 증거라는 것이죠. 한 신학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기 시작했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일하고 있다는 신호이다. 즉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그 부르짖음을 마음조차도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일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삶의 어려운 순간에 부딪힐 때에 때로는 원망할 수도 있고요, 때로는 불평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시간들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찾기 시작한다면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이미 일하고 계시다는 사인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누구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막을 수 없습니다. 그는 자기 백성을 위해 모든 것, 심지어 자기 아들까지도 이 땅에 내어주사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이죠. 여러분, 아버님, 어머님, 또 부모님의 마음이 어떻게 보면 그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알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인 것 같습니다. 저에게도 이제 19개월 된 딸이 하나 있는데요. 딸아이가 이제 부모님을 찾을 때는 뭔가 요청을 하거나 도움이 필요할 때죠. 근데 부모의 마음은 딸이 그렇게 부르짖기 이미 이전에 딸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사실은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그렇죠? 배가 고프다고 울 때에 그때 가서 먹을 걸 사지 않죠. 이미 먹을 것을 준비해 놓고 그 딸아이가 울면 그것을 건네줍니다. 또 딸아이가 울어서 기저귀 갈아달라 하면 그제서야 슈퍼에 가지 않습니다. 이미 기저귀를 다 준비해 놓고 울면 그때 갈아주죠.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조금 알 수 있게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부모의 마음처럼 이미 자녀의 우리의 모든 상황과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기에 우리가 이미 부르짖기 이전에 우리를 위해서 일하고 계시고 준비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에게 주님의 길을 보여주시고 허락하시는 그러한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어버이 주일에 당연히 우리의 육신의 부모님께 참 감사하고 존경의 마음 또 사랑의 마음을 표현해야 되지만 무엇보다 우리의 영원한 아버지 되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분을 기억하며 그분께 영광 올려드리는 주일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언약을 기억하시고 성취하시기 위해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24절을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일하신다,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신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이유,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신 이유가 단순히 우리를 보시기 참 불쌍해서 아니면 우리를 더 행복하기 위해서 그 정도의 목적을 가지고 일하셨다는 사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한 궁극적인 목적은 이스라엘 백성의 행복이나 그들의 만족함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성취하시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앞서 창세기로 거슬러 올라가 아브라함과 맺으셨던 그 언약을 우리가 기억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아무것도 아니었던 아브라함을 하나님의 주권적으로 그를 부르시고 그에게 영원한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의 모든 후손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복을 약속하셨죠. 그리고 그 복을 이루시기 위해 당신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축복을 허락하시기 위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르짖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시고 그것들을 성취하고 계신 것입니다. 창세기 15장 13절 14절에 아브라함에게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미 이렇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이어서 16절에 네 자손은 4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라 말씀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이미 자신의 영원한 계획 가운데 그 계획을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실 때 400년 후에 이스라엘이 어떻게 애굽을 나오게 될지 이미 말씀하셨고, 그리고 그 시간이 또 필요한 이유가 무엇인지조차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볼 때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만 통치하시는 분이 아니라 온 땅을 다스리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땅을 심판하시고 다스리시며 통치하시는 창조주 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말씀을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부르짖을 때 나를 위해서 존재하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온 땅을 다스리시고 그분의 약속을 이루시며 그분의 뜻을 실행하시는 분이십니다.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이루심을 통해 자신의 영광을 나타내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구속 사역은 아담과 하와가 처음 범죄하였을 때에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여인의 후손, 그 후손이 오시기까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당신의 백성들에게 언약과 그 약속을 주시고 그것을 성취하시기 위해 오늘 출애굽기 말씀 또 모든 구약의 말씀들을 우리에게 통하여서 어떻게 그것들을 이루어 가시는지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러한 사실이 우리에게 주는 은혜가 무엇일까요? 우리의 구원이 우리의 상태나 우리의 조건에 달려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과 사랑에 달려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한번 허락하신 구원이 반드시 성취된다라는 구원의 확신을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것이죠. 구원이라는 것이 어떤 내가 선택해서 내가 원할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얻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과 사랑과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졌고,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이 이루시고 성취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을 성취하기 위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이스라엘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셨듯이 오늘 저와 여러분을 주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이 말씀들을 이루시기 위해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그리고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누구든지 그 이름을 믿으면 하나님께서 영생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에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들, 66권의 말씀, 그것을 성취하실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붙잡고 그분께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이미 저와 여러분에게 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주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이 땅의 삶의 끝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나라가 있고 그 땅을 향해 나아가는 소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기도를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바로 이 믿음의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길 원합니다. 나의 뜻을 하나님께 관철시키는 그러한 기도, 떼쓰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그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라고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나의 마음과 생각이 오직 하나님께만 향하고 그분을 사랑하며 그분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그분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게 할 때에 우리 가운데 진정한 행복이 주어지는 것 같습니다. 먼저 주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그 하나님의 선하신 뜻, 그 가운데 성취되어지는 우리의 구원도 감사하고 우리 가운데 주어지는 축복들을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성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본문 24절 25절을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아멘. 이 본문 두 절의 말씀에 사용된 동사들이 많이 있죠. 하나님께서 들으셨다, 기억하셨다, 또 그들을 돌보셨다, 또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이스라엘 부르짖음에 하나님의 반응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우리가 그냥 인간적인 개념에 누군가 이야기를 듣고 알고 기억하는 것 그 이상을 이 본문 말씀을 통해 의미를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는 것은 우리의 모든 상황과 우리의 마음의 생각과 감정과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이 아셨고 그것을 이해하시고 그리고 그것 가운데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돌아보시고 사랑하신다는 말씀이죠. 어떻게 이것이 가능합니까?
성경은 하나님께서 물론 창조주시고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우리 모든 것을 아신다라고도 말씀하지만 동시에 그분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성육신 하심으로써 죄를 알지 못하시지만 우리 인간의 모든 생각, 모든 아픔, 슬픔, 배고픔, 모든 것, 피곤함까지도 다 경험하심으로써 우리의 모든 것을 이해하시고 공감하십니다. J.I. 패커 목사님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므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을 안다는 사실이 아니라 그 사실 근처에 있는 더 큰 사실, 곧 그분이 나를 아신다는 사실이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은 굉장히 작은 포션입니다. 우리 오직 성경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자신을 계시해 주신 만큼만 우리는 알 수 있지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십니다. 내가 지금 어떤 생각을 하는지, 내가 지금 어떤 상황에 있는지, 내가 어떤 감정을 갖고 있는지를 누구보다 잘 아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사실이 우리에게 무엇보다 큰 은혜가 된다는 것입니다. 나도 나를 모를 때가 참 많이 있는데 하나님은 나를 누구보다 잘 아시기에 내가 부르짖기도 전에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일하시고 나를 위한 구원의 계획들을 이미 2000년 전에 이루시고 완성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부르짖음 이후의 이야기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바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 모세를 보내셔서 그들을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시죠. 큰 능력으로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약속의 땅까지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런데 그 과정 가운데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의 신실하심과는 전혀 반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끊임없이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하며 우리가 괜히 하나님 우리를 애굽에서 끌어내서 이곳에서 죽게 하는도다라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배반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끝까지 그들을 붙잡으시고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셨죠. 이렇게 하나님을 계속해서 대적하고 범죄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아니 저와 여러분처럼 계속해서 하나님을 거절하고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쫓아가려고 하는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새 언약을 약속하시고 그 새 언약의 중보자로 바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바로 누가복음에서 사가랴 선지자의 예언을 통해 누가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바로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기 위한 것이다. 언약을 기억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9장 14절 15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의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담이 하나님의 언약을 받았지만 그것을 깨뜨렸죠. 그리고 하나님은 다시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사랑하시고 그들이 계속해서 반역하자 새 언약을 주시고 그 새 언약의 중보자로 친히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의 영원하신 제사로 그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저와 여러분들은 죄에서 단번에 생명으로 옮겨졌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에덴 동산에서 범죄한 인류를 구속하시기 위한 구속 계획을, 그 약속을, 구속 사역을 완성하셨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성된 하나님의 언약과 그 사랑과 은혜를 기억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할 수밖에 없는 자리에 나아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나의 노력이거나 행위가 아니라 나는 끊임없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거절하고 다른 것들을 바라보는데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은혜로 구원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된 목적을 회복하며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는 하나님 우리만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이 복음의 메시지를 전달해야 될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 주영광교회 앞에 제가 글을 봤는데요. 선교는 주님의 것, 그리고 선교는 우리의 몫이라고 말씀하죠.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사역을 마치시고 올라가는 그 순간에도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내가 너에게 가르쳐 지킨 것을, 모든 것을 사람들에게 가르쳐주고 세례를 주고 복음을 끝까지 선포하라. 그리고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 교회 주영광교회 이름처럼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짧지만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고 그리고 그 부르짖음 가운데 하나님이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이후의 모든 내용들을 통해 그 언약을 신실하게 성취하신다라는 사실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구원의 역사가 이스라엘 백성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영광, 자신의 영광을 위한 것이고 그 주권을 성취하기 위한 것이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그 언약의 성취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 가운데 완성되었다는 사실을 살펴보았습니다. 로마서 5장 8절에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심으로 그 언약을 완성하신 그 하나님 아버지, 그분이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 되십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에 우리의 영원하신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기를 소원합니다. 그분께 날마다 우리의 경배와 예배를 올려드리며, 그리고 이 사실을 통해 나의 구원도 나의 축복도 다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요, 또 아직 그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우리가 이 은혜와 사랑을 전파해야 될 사명이 있음을 기억하십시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 인생의 진정한 목적이요 소망이며 그리고 그분만 경배하는 삶을 신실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